진짜 뭐 그때 옛날에 뭐 피카피카 마냥 진짜 저거로만 대화를 해야 됩니까? 제가? 아, 피카피카처럼.
그런 편이 아니시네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.
예.
<laughs>
아니, 이게.
근데 끝날 수도 있어, 왜?
우리도 다 같이 아니 아니 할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,
아니, 아니, 아니,
아니, 아니, 아니,
아니,
아니 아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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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니 아니 아니
아니, 아니, 아니,
아니. 오, 나이스.
아니.
고맙습니다.
아,
저희 하나 일단
아니, 아니.
아이,
아, 아.
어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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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아니!
맞아요?
아니,
오, 아니? 이게?
아니,
응, 아니, 아니!
아니. 아니.
오, 고, 고, 아니, 아니,
아니!
아니,
아니, 잡았어.
오, 아니! 오, 아니!
재밌다.
아니,
아니,
아니.
오,
아니?
아니,
아니,
아니, 아니, 왜, 아, 마우스가, 잠깐만.
와우.
아니,
오, 아니?
아니, 아니, 아니,
아, 마우스가, 아니, 이게 마우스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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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아니, 아니, 아니!
아니,
아니,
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?
아니,
어?
어, 아니, 아니, 알려주세요.
아, 아니, 아니.
아니, 아니!
너무 고맙습니다.
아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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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이렇게 코너 옷을
아니, 아니! 타나토스! 아니, 타나토스 또 있니?
아니?
아니.
아, 우리 타워 눈 뜨고 뺏기겠다.
제가 뜰게요, 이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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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그게 안 되지. 아니야, 뺏겼어.
아니!
절 준비 완료. 끝. 으.
어?
아니,
아유, 아유.
에바필.
아, 너무 아유.
아, 질풍이 없어.
아니! 아니!
아유, 모르겠다.
오.
아니?
무서워.
이야, 아니!
아, 설치하지 말란 뜻이었나?
아니, 아니.
설치해도 된다는 뜻이었나?
아니.
<clears throat>
공지, 가는 중, 가는 중.
아니.
여기 테니스 있었는데.
아이고.
아니?
어이, 시야가 너무,
빨리,
아이고, 아, 참찬이 없네.
넘어졌네.
오, 아니!
살려주세요.
미체리 아주 똥피.
여기 에바 있어요. 뒤에 조심.
아니!
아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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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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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뭐지?
아니.
아니!
도망쳐, 도망쳐!
오, 아니!
어, 뒤에, 뒤에, 뒤에.
슬러가 잘한다.
아니?
아니, 이게 드렉슬러가.
아니, 드랙이 자꾸, 자꾸, 자꾸 더왜.
아니?
같이 들 넣어주던데.
아니,
아, 들어갑니다.
아, 갑니다.
아니! 아니!
여기,
이거 도망치는 게 나을 듯.
이게,
그다음에, 저 한 번만
아이고.
가자.
아이고. 이거 절로 가요, 절로.
아, 놓쳤어, 놓쳤어.
이게, 아니!
구나, 신기하다.
오, 아니.
아, 5번 타워에 바이퍼 깔러 가고 싶다. 갑시다.
아니!
<laughs> 아니가 안 된다.
해봐야지.
아니!
어!
에.
아니.
어? 안녕히 계세요.
아니!
<laughs>
아, 다모님. 이거는 진짜 너무하.
아니, 아니.
아까비용. 오,
아이고.
사람 살려. 한 번만, 한 번.
아, 근데,
나이스!
아니, 아니!
아, 일단 너 빠진다.
진열, 정말 너무 날카롭다.
우리 제키를 어떻게 살림? 저걸 어떻게 살림?
아니, 아니,
아니,
누가 받아야 내 거였는데 미쳤어.
아니, 얘가 왜 여기서 나와?
뭐야. 얘 또 왜 여기 있어?
둘,
아니!
제키님, 저도 엄청 힘든 싸움을 하고 있어요.
아니!
저도 지금.
아츠야! 아유, 모르겠다.
오, 아니?
안!
아.
오! 오, 아니!
아니, 4번 바이퍼스. 어! 우리 제키엘이!
와우.
어머, 이거 뭐야?
집에 못 갔다. 이거랑.
나이스.
에이,
아, 이게?
근데 바이퍼는 부셔요.
아니!
우리
네, 깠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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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깠어요.
빠질 수 있나요? 여러분?
저희 트리 특전 은근슬쩍 한번 빠져볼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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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이고,
근데 또 강하긴 한데.
예.
저쪽도 일단
저쪽도 강해가지고.
이게?
오!
아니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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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.
나이스!
나이스.
컷!
한번 때림.
아, 다철도!
나이스. 아니, 나이스.
맛있다.
아, 나이스.
아니!
아주.
게임 맛있다.
아니!
가는 중!
아니!
맞았잖아요.
이게,
안
가지마.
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.
5명의 아니들.
<laughs>